대조선의 역사는 한반도에서 시작된 걸까요? 우리는 조선개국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당시에는 해수면 상승 이전이었기에 지구는 하나의 땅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진짜 이 지구 행성에서 있었던 역사적 진실을 찾으려면 반드시 이러한 땅의 형태로 있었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모든 역사적인 사실이 이해되실 겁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바닷물에 잠긴 땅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땅의 모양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없었던 베링 해협도 생겼습니다. 태조 이성계 황제는 미대륙에 있던 고려의 연나라를 흡수 통합하고 북미 대륙 지역에서 대조선을 건국합니다. 그러나 권력의 야욕을 품었던 태종 이방원이 모든 형제들을 무참히 죽이고 황제의 자리, 천자의 자리에 오릅니다. 이에 분개한 태조 이성계는 원래 거점을 이루었던 지금의 중화민국 자리에 있던 원나라로 돌아가 다시 명나라를 세웁니다. 그러므로 태조 이성계가 세운 북미 대륙은 동국조선, 중화민국을 비롯한 아시아, 즉 유라시아 지역에 세운 조선을 서국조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함흥차사라는 단어를 잘 알고 있죠? 함흥으로 떠난 태조 이성계에게 사람을 보낼 때마다 모두 죽임을 당하고 돌아오지 않았다는, 그래서 생겨난 사자성어 함흥차사. 거기에는 이처럼 기가 막힌 사연이 숨어 있습니다. 당시에 북미 대륙과 아시아가 하나의 땅이었고 북미 지역이 동쪽에 자리 잡고 있었기에 북미 대륙을 동국조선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북미 대륙도 아시아라고 통칭되어 부르던 시기였습니다. 이처럼 진실의 역사를 찾아가는 것은 우리 자신의 뿌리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뿌리가 없는 나무가 없듯이 우리는 선대의 역사를 알아야 나 자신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진실의 맥을 하나하나 잡아가는 대조선 후예들이 되시길 바랍니다.